저희가 생각하는 최고의 악덕은 조급함이에요. 이, 삼 개월 안에 신세 고치고 싶어. 복권을 사세요. 여긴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어 보이는 기업들을 투자를 하셔야죠.
오늘 이제는 바로 투자의 전망편입니다. 어쨌든 지금 제로금리 이런 상황이 굉장히 우리 주식시장이 굉장히 호재라는 건데, 어쨌든 주식시장이 못 올라갈 수도 있긴 하잖아요. 못 올라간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생각하세요?
음, 한국 시장에 못 올라간다면
아, 못 올라갈 수 없나요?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안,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일단은 지점장님 상승에 베팅하신 분 같네요.
어,
고민하신 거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다시 올라가면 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부동산이 다시 랠리를 하면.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대체제가 있으니까 굳이 주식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네,
부동산까지 다시 랠리를 세게 하면, 근데 세게 한다는 랠리는 뭐 일정 특정 지역의 비싼 부동산이 다시 고고하는 그건 아니고, 그거는 이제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부동산 시장에 다시 개화를 하면서 주가가, 아, 가격이 쫙 올라가면 그쪽으로 넘어가겠죠.
네, 네.
음, 그러면 주식시장 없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부동산과 주식이 원래는 같은 자산이기 때문에 똑같은 사이클을 그리면서 가거나 약간의 시차를 두고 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요즘에는 약간 대체제 느낌이 약간 나서 부동산 시장이 멈춰 있으면 갈 가능성은 매우 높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럼 지점장님은 부동산 시장 어떻게?
네. 가격이 떨어질 이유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를 이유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현재는 한번 랠리를 뽑았으니까요. 부동산 슈퍼사이클 한번 했잖아요. 쉬어야죠. 슈퍼사이클 한번 해줬으니까. 역대 이렇게 큰 상승폭이 별로 없었으니까요.
음.
영원히 오르는 자산은 없는 거니까 쉴 때 이제 주식시장 한번 가줘야죠. 음.
서울시장님이 바뀌면서 단기적으로는 좀 상승에 대한 호재가 있지 않을까요?
주식시장도 떨어지는 과-, 과정에서도 중간중간 오르는 업종과 그런 주-, 기업들은 있습니다.
네네.
그거는 뭐 부동산 시장은 똑같을 것 같아요.
네.
어, 뭐 부동산 시장이 평탄하게 옆으로 긴다고 할지라도 부분적으로는 지역별로는 올라갈 수 있는 부동산은 뭐 얼마든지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제였나요? 며칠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백 일 첫 어회 연설.
네.
아마 지점장님 그 관련 기사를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음, 아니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그 관련 기사에 보면 이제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이제 뭐 미국 가족 계획을 소개하면서 그걸 이제 조달하기 위해서 법인세율 예전에 이제 이십팔 퍼센트 인상하자고 제안한 거에 이어서 이번에 뭐 소득세와 자본 이득세를 확대하자고 흔히 말하는 이제 부자 증세를 요청했는데, 이런 것들은 그럼 미국 증시에 좀 어떤 영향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되게 영향이 클 수도 있지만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네.
어, 제일 이제 자본소득 최고세율이 거의 더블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는 이게 크죠.
그렇죠. 네.
다른 거는 뭐 약간씩만 올리는 거니까.
네.
그리고 법인세율도 이십오 퍼센트 설정돼 가지고는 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 같고요. 이거 자체만으로 있을 것이냐 다른 것까지 같이 곱하기로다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할 것인지 여부가 일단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 즉, 예를 들자면 연준의 테이퍼링이 시월 달쯤에 나오는데 그때쯤 또 이렇게 그 소득세가 올라간다.
네.
두 개 같이 겹쳤다.
네.
이런 폭발력이 있어요. 그런 폭발력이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다면 어, 이게 이제 공화당 오케이도 받아야 되는데 공화당 오케이 받겠습니까?
네. 네.
안 해주겠죠?
그쵸.
음, 맹렬하게 싸우겠죠?
네네.
어, 백만 달러 이상 소득 있는 각종 헤지 펀드들은 로비를 열심히 하겠죠.
아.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조금 밀릴 거예요.
네네.
뭐 그러니까 얘기가 나올 동안에는 톡톡톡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어, 이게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를 다 바꾸려면 다른 거하고 같이 상승작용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건 만약에 연준의 테이퍼링과 같이 붙는다면 그건 시장 확실히 짓눌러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또 이런 멘트도 남기셨더라고요. 중국과 다른 국가들이 빠른 속도로 추격해오고 있다. 우리는 배터리, 반도체, 생명공학, 신재생에너지는 미래 기술 개발에 적극 나서야 한다. 이런 멘트가 있던데, 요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이런 산업에는 좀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네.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요?
그렇죠. 어, 진짜 잘해야 되는 상황이죠. 진짜 얕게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야 생존을 하고 더 성장할 수 있죠. 요즘에 이제 삼성전자가 중국에도 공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오스틴에 상당히 큰 돈을 투자를 하는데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 봐요.
네.
미국에도 투자하고 중국에도 유지를 하고 이래야지 어디 한쪽에서 끊어지면 될 일이 아닌 게 꼭 기억하셔야 게 돈에는 색깔이 없어요. 근데 자꾸 색깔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우리가 중국에서 장사 많이 하고 있거든요. 중국 밉다고 중국하고 끊으면 큰일 납니다.
그쵸.
중국에서 버는 돈이 얼만데. 대표적인 게 이 메모리예요. 반도체가 쓰여지는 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반도체 쓰여지는 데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뭐 핸드폰, 그 뭐 중국에서 많이 만들잖아요.
네.
그것부터 시작을 해서 가전, 요즘엔 자동차 안 쓰는 데가 없어요.
음. 네.
엄청나게 다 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그걸 누가 제일 많이 만들어요? 세계, 여전히 뭐 세계 공장이라고 불리는 중국에서 제일 많이 만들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 결국은 뭐 통계로 나오지만 중국이 우리나라 반도체 수요의 일 등 국가예요.
네. 네.
음, 관계 잘해야 되고요. 미국이 이제 급한 거지, 드디어.
네.
이제 딱 스나이퍼처럼 중국의 아킬레스를 보고 활을 쏘기 시작한 거죠, 지금.
미국도 약간 다급함의 신호인 거일 수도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더 밀리면 큰일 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는 뻥카를 쳤고, 어, 여기는 이제 진짜 조준사격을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양다리 걸치기를 아주 잘해야 되는 입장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아주 지혜롭게 지혜를 모두 짜서 기업과 정부 모두 기업을 잘 짜고 우리 개인들은 그 잘 짠 지혜에 지지를 보내주면서 어, 잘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럼 잘만 하면 예, 그 같이 양자를 다 잡을 수 있죠.
어. 네. 네. 네.
잘못, 잘못하면 종로에서 빰 맞고, 네, <laughs> 시청에서 빰 맞아.
어. 네.
그러니까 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아니, 그럼 기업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투자자는요?
아, 투자자요? 투자자들도 똑같죠. 투자자들도 투자의 원칙은 미국이나 중국이나 한국이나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네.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거시가 그냥 쭉쭉 당겨주고 뭐 전 나라가 받쳐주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좀 쉬웠죠. 웬만하면 우상향 했으니까.
네.
한국처럼 십 년 박스 이런 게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미국 같은 경우는 되게 막 투자가 쉬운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은 엄밀하게 따져보면 약간 쉽, 쉽긴 했지. 미국이 좀 쉽긴 했지만 그래도 투자에 대한 정확한 마인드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미국이든 중국이든 우리의 부를 더 축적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요즘에 그 유대인 공부를 많이 해봤는데 전 세계에서 유대인을 이길 수 있는 민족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한 민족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민족밖에 없어요.
네. 어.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난을 많이 당한 민족들이 정신세계가 좀, 예, 다르더라고요.
네. 복잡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힘들게 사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나라가 없는데 그 유대인들도 그러거든요.
음.
근데 유대인들이 자리 못 잡은 나라가 거의 없어요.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유대인이 어디 있어? 유대인 보셨나요?
아니요.
어, 유대인이 자리를 전혀 못 잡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어, 물론 화교들도 <laughs> 자리를 못 잡았지만 한국 사람들이 보통 지독한 사람들이 아니라서 우리 금융에서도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유대인들. 그래서 이 자본시장을 우리가 개인들이 어, 부를 획득할 수 있는 시장으로 잘 이용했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진중하게 투자를 공부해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아. 근데 그 미국 주식 얘기해 주셔서 그런데 어차피 미국 주식은 우상향했잖아요, 계속.
네. 그렇죠.
사실 개인 투자자가 자기가 직장생활 하면서 뭔가를 알아내는 데는 좀 한계가 있긴 하잖아요.
음. 네.
어쨌든 지점장님은 사실 어쨌든 신한금융투자라는 증권회사에 다니시니까, 그리고 또 열심히 노력하시니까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지금 개인 투자자한테는 사실 진짜 어떻게 보면 미국이 더 낫지 않을까요?
음. 네. 네네. 음. 음.
투자하는 게?
어, 역사적으로 인정이 돼요.
네.
<laughs> 역사적으로 인정이 돼요.
<laughs> 아니, 그, 네.
왜냐하면은 에스앤피 오백이 연평균 수익률이 팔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요. 네. 제가 듣기로 한국이 뭐 삼에서 육 퍼센트 사이인데 그것도 삼성전자가 많이 해서 그 정도, 삼성전자 빼버리면 진짜 얼마 안 된다고.
네. 그렇죠. 오히려 마이너스지.
네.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한국에 있는 찐 투자자들이 진짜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 횡보장에서 수익을 낸 사람들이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훈련받아서 잘한 사람들은 해외 가서도 아주 잘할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더 쉬운 시장은 맞고요. 연평균 수익률이 뭐 팔 점 몇 프로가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따져보면 워렌 버핏이 정말, 정말 신화 같은 사람이고 자기 기준을 잘 지키면서 한 사람이긴 한데, 한국에 워렌 버핏이 왔으면 이 정도 수익이 났을까 하는 생각도 사실 들기는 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왜냐면은 한 요즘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한창 전성기 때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막 이렇게 했으니까 연평균. 근데 그 그때 한 구 퍼센트 정도 내외의 에스앤피 수익률을 감안해 보면 두 배가 조금 넘는 거니까 한국의 두, 시장 두 배 넘는 수익률을 가지는 사람들 꽤 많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한국에 살아남은 투자자들도 대단한 거죠, 따지고 보면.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어, 미국 시장은 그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시장이라서 쉬운 시장인 것은 인정을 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그 대중심리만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좀 위험해요.
음.
그래서 대중심리라는 건 뭐냐면 인기 있는데 같이 불나방처럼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너무 격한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불나방이. 어쨌든 앞으로 좋아질, 앞으로 대권을 잡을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를 하시면 그런대로 어, 바쁜 개인들이 다 대응을 할 수 없지만 그렇게 하면 그나마 좀 나은 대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황홀하게 주가가 많이 오른 거 말고 미국의 대표 기업이 될 것 중에서 황홀하지 않은 주가를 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업 중심으로 투자를 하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런 기업, 그리고 횡보장에서도 이제 돈을 벌어야 된다면 결국 시장보다 종목이 더 중요하다고 지점장이 늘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결국에는 싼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이제 곧 가셔야 되니까 싼 종목 잡는 팁이라도 좀 한번 좀 알려주고 가요.
음, 네. 음. 음, 네.
아까 이제 팁은 이제 섹터로는 지주회사를 좀 얘기해 주셨고, 그냥 싼 걸 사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네. 어, 그럼요.
네.
아무리 가격이 비싸도 싼 주식들 있죠. 어, 삼성전자도 비싼 주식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첫 번째는 또 투자의 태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으면 제가 이제 개인들하고 상담을 해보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게 거의 대부분 조급하세요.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최고의 악덕은 조급함이에요. 조급한 분한테는 다이아몬드를 줘도 보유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일단 조급함은 내려놓으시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조급함의 대표적인 예가 이, 삼 개월 안에 신세 고치고 싶어. 복권을 사세요. 경마를 가시고.
네.
여긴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 여기에 그렇게 오시면 판판이 깨집니다. 그럼 경마 시장하고 복권 왜 안 하세요? 깨질 거 아니까 안 하시죠. 근데 왜 여기 와서 그렇게 하세요? 여기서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여기를 경마와 복권처럼 하시면 똑같이 경마시장과 복권시장에서 돈 날리듯이 여기서 똑같이 날리게 돼요.
네.
그래서 절대로 조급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어 보이는 기업들을 투자를 하셔야죠.
음.
그런 것만 눈여겨보시고 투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을 기업. 요거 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면 이제 그 한 시즌 지났으니까 작년도 은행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터질 악재가 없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익은 분기당 막 조 단위로 끊는 거예요.
네.
근데 이십 조가 안 돼요, 주가가 대부분.
음.
그러니까 이십 조가 안 되는 회사들이 연간 기준으로 사에서 육 조 막 이렇게 이익을 뽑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럼 여기서 더 이상 얼마나 떨어질까? 근데 배당은 한 사 퍼센트 줘요. 그럼 여기서 얼마나 더 떨어져야 되지? 떨어진다고. 그리고 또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은행들은 망할 은행들은 아이엠에프 때 다 망했습니다. 몇 개 없어요, 우리나라 은행이.
음. 네.
그러니까 더 이상 떨어질 공간이 없었거든요.
네.
그럼 이-, 근데도 사람들은 이게 뭘 먹을 게 있어 이러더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 떨어질 게 없으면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를 공간이 어디 얼만큼 있을까 그 다음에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접근이 대부분 거꾸로야. 얼마나 먹을 수 있어? 밑은 안 봐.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이기는 자는 밑을 확인하고 나서 위를 그 다음 보시는 거예요.
음.
첫 번째 밑을 더 이상 떨어질 게 없는지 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이렇게 싸?
음. 네.
밑으로 떨어질 게 없는데? 어, 아무리 봐도 저 밑에 거의 없는데?
음.
다 떨어졌는데? 어.
어떻게 보면 더 떨어질 게 없을 기업을 샀기 때문에 조급하지 않을 수 있긴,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계속 안 올라갈 수 있죠.
네. <laughs> 안 올라가면 근데 그래도 좀 마이너스 나는 것보다 좀 덜 조급하긴 하잖아요.
네. 아, 근데 남들 올라가면 조급해지죠.
<laughs> 아, 그렇죠.
어, 어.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연환산 내가 몇 퍼센트 수익을 낼 것이냐, 그런 고민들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아, 그럼 금융주는 어쨌든 이게 성장 산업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그런 마인드로 투자를 안 하게 된다는 거지, 사람들이.
네. 어. 그럼 이렇게 만약에 오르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계속 가져가야 될 섹터가 있을 거고 좀 정리해야 될 섹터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면 은행 쪽은 약간 정리해야 될 쪽이었을까요?
언제? 지금요? 어, 그냥 저는 배당률이 유지되고 있으니까 급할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대부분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그 반대편에서 들려오는 얘기, 야, 카카오뱅크 나오는데, 어?
음, 음.
카카오뱅크 뭐 하면 얘네들 뭐 다 바보 되는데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 은행이 무슨 사, 은행 사업 구조가 어떻게 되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은행은 허가 없이는 못하는 사업이에요. 대출이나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관여를 받고 다 규제가 있어요.
네. 음.
왜냐하면 마음껏 열어줬다가 은행이 망하면 나라가 망하기 때문에 은행은 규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카카오뱅크라고 규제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조금 더 자유롭죠. 카카오뱅크가 대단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전환 비용이 적게 드는 거예요. 기존의 은행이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은 뭐냐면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러면 너무 귀찮은 거야.
번거롭죠.
그래서 안 가는 거죠. 에이씨 하고 여기 있는 거죠.
아.
근데 카카오뱅크의 무서운 점은 휙 넘어가게 해준 거죠.
네.
그러니까 강력한 모델인 건 맞아요.
음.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얘네가 남들이 자기 자본 대비 대출을 예를 들어서 뭐 한 다섯 배를 해주는데 얘네만 열 배 해준다?
네. 그건 안 되죠.
불가한 얘기예요.
규제로 안 된다.
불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어떤 규제 속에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새롭게 앞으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점유율을 늘려갈 수 있다는 건 인정.
음. 네.
그러나 그걸 갑자기 다 땡겨 갖고 갈 수는 없다라는 거. 그렇다면 얘네들은 이, 삼 년 동안은 현재에 얻고 있는 수익이 크게 안 떨어질 거라는 거. 경쟁자도 별로 없어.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배당은 좋고 뭐 이러면 갖고 갈 수도 있는 거죠.
네.
결국은 연말 대비 상당히 꽤 올라왔잖아요. 근데 그런 업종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음.
그런 업종을 이렇게 뭐, 야, 무슨 곰팡이 냄새 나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뭐 다 이렇게 합니다.
네. 음.
주식에서 고숫자 얘기 듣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많이 하죠.
네.
이런 분들 중에 어, 성공하시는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음. 음.
높은 확률로 가십시오. 낮은 확률로 가지 마시고.
음. 음.
네.
실제로 가치 투자에서 그리고 시장의 고수분들은 지난 일, 이, 삼월 달에 굉장히 편하셨다고 그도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아, 너무나 강세장이었죠. 너무 좋은 장이었죠.
네.
너무 뜨거운 장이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이 안 좋냐? 삼성전자, 현대차를 갖고 있으셨던 분들은 괴로웠죠. 근데 왜 괴로웠냐? 십일월 달에 갖고 있으셨던 분은 괜찮아요.
그쵸.
일월 달, 일월 십일 그 내외에서 사신 분들이 괴로울 뿐인 거죠.
음.
근데 <laughs> 지금 애플 실적 엄청나게 대단하게 나온다고 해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 올랐었거든요, 아침에.
맞아요, 맞아요.
저렇게 대단한데?
네.
삼성전자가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얼마가 올랐는지 아십니까, 주가가? 예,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맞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 아니, 애플이 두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올라 보세요.
네.
더 가야 됩니까? <laughs> 쉬어야 돼.
어.
쉬어야 돼. 지쳤어.
네.
예, 삼성전자도 지금 마찬가지니까 나쁜 회사는 아닌데, 그렇죠.
음, 좋은 회사죠, 좋은 회사.
세계적으로 현금 관리 잘하고 대단한 회사예요.
어. 네.
그거는 그 세계적인 기업하고 비교해보면 알죠.
네. 네.
두 달 만에 그렇게 많이 갔으면 당연히 못 갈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그걸 가지고 막 안, 막, 막 난리가 났잖아요. 왜 안 가?
네.
그럼 영원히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사람 열광하는 데에서는 조금 거리를 두시고, 지금 사람들이 관심 없는 영역 중에서 알짜배기들이 있고, 거기서 한 단계 더 하려면 그 알짜배기들 중에 사람한테 인기 끌 거 찾으면 좋죠.
음. 음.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시는 영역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에 그 이렇게 사람들 픽업하는, 연예인 픽업하는 그 서바이벌 같은 그런 거 많잖아요.
많죠, 많죠.
무슨 뭐 이렇게.
가수 뭐 대회라든가 뭐 래퍼라든가.
그렇죠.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여러분 거기 심사위원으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거기서 내가 뽑은 애가 앞으로 대중한테 나가서 인기가 많은 애를 내가 뽑아야 내가 훌륭한 심사위원인 거예요.
네.
주식도 다 똑같습니다. 내가 선택한 기업이 향후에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열광을 끌어낼 수 있는 기업을 내가 뽑을 수 있는 성구안이 있는지 여부가 실력인 거예요.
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셔야죠. 관중이 되지 마세요. 그 애들이 노래 부를 때 와 하고 관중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투자자는 추종자가 아니고 뇌동매매자가 아니고 진짜 투-, 투자자는 그런 앞으로 잘 될 그 스타를 발굴해내는 것이다.
음.
이걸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면접관이 되어서 제대로 된 사람, 종목을 찾아야 된다.
네. 네. 네.
오늘 만남의 손님은 신한금융투자의 곽상준 지점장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